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기초수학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분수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는 뭐 분모는 분자 나누기 분모, 분자는 분모분의 1, 분자 곱하기 분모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1승. 이게 뭐냐? 분수는 분모분의 분자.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엄마가 아들을 업고 있다. 업고 있죠. 받치고 있다. 네, 분모분의 분자. 그래서 전체분의 분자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뭐 만약에 뭐 분자가 분자분의 분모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얘는 이렇게도 써줄 수 있다. 또 얘는 이거에 마이너스 1승. <clears throat> 이 나누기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마이너스 1승으로도 쓰일 수 있다. 마이너스 1승으로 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분모, 분수는 잘 아시겠죠? 그쵸? 예. 그래서 분모는 분모분의 분자. 예. 그래서 분수에 대해서 배웠고요. 약분입니다. 약분은 뭐냐? 약분은 분모와 분자의 공통수를 없애준다. 없애준다. 그래서 뭐 A분의 B는 A분의 B 곱하기 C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책 뒤쪽 보시면 뭐 3분의 2가 약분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3분의 2라고 한번 볼까요? 3분의 2는 3분의 2. 여기서 <clears throat> 공통적으로 공통수를 없앤다. 이 공통수는 얼마가 될까요?
얼마나 될까요? 원래대로 생각하면 이 최초에 약분을 해줘서 3분의 2가 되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공통수를 생각하면 얼마가 됩니까? 얼마가? 얼마가? 원래 이 2를 곱해주면 얘들이 6분의 4죠. 그쵸? 2로 하면 3분의 2가 되지 않습니까? 그쵸? 원래대로면 6분의 4를 우리가 약분을 해준다. 뭐로? 2로. 2로 약분을 하면 3분의 2가 나오겠죠. 그쵸? 3분의 2. 그쵸? 네. 그래서 분자와 분모의 공통수를 없애주는 거. 그쵸? 그러니까 공통수를 생각하면 되겠죠. 그쵸? 그쵸? 6분의 4니까, 6분의 4니까 약분하려면 이 3분의 2가 나오려면 3분의 2에 2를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 공통수를 없애주는 거를 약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쵸? 그쵸? 그 다음에 합차입니다. 합차. 합차. 합차는 <clears throat> 분모를 같게 해준다. 분모를 같게 해준다. 그쵸? 분모를 같게 만들어준다. 만들어준다, 해준다. 만들어준다. 같게 만들어준다. 만들어준다. 그래서 A분의 B는 좀 한번 써볼까요? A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C분의 D 합차기 때문에 얘들은 뭐냐? 얘들은 뭐냐? 분모를 같게 해주니까 곱해줘야겠죠. AC는 교차 BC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도 AC겠죠. AC는 AD가 되겠죠. 결과적으로 AC는 얼마나 됩니까? BC 플러스 마이너스 AD가 되겠죠. 그래서 합차, 이런 <clears throat> 분수의 합차가 나오면 분모를 곱해주고요. 분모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교차로 곱해줘라. 그렇죠? 분모를 같게 해주고 그 다음에 교차로 곱해줘라. 곱해줘라. 그렇죠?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똑같이 그렇게 해달라는 거죠. 그렇죠?
다음으로 이제 곱셈입니다. 곱셈. 곱셈은 뭐냐? 쉽습니다. 딱 보면 곱셈은 분모와 분자를 곱해준다. 곱해준다. 그래서 A분의 B 곱하기 C분의 D는 각각의 곱해주라 했으니까 AC분의 BD, 분모와 분자를 곱해준다. 곱해라. 쉽죠? 그쵸? 예. 그래서 나눗셈입니다. 나눗셈은 A분의 B가 있고 C분의 D가 있습니다. 이 나눗셈은 어떻게 해주냐? 이 앞에 부분은 그대로 써주고요. A분의 B는 그대로 써주고 이 뒤에 부분을 곱해서 D분의 C 반대로 해서 곱해줘라. 예. 쉽죠? 그러면 AD분의 BC. 쉽게 생각하면 쉽게 생각을 하면 얘도 어찌 됐든 간에 이렇게 교차로 곱해지는데 <clears throat> 이 좌측에 있는 분모에 있는 것을 분모로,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거를 곱해서 분자로 이렇게 곱해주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그죠? 그죠? 쉽게. 근데 생각이 떠올리지 않는다. 그냥 뒤에 거 역수로 취해서 곱해줘라. 곱해서 곱하기로 변환해서 풀어라. 그죠? 네. 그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례식입니다. 비례식. <clears throat> 비례식은 우리가 뭐 A, B, C, D가 있습니다. C, D가 얘는 뭐냐? 내항은 내항끼리, 외항은 외항끼리. 내항 안쪽에 있다, 외항 바깥쪽에 있다. 이건 내항. 쉽게 얘기해서 내항은 내항끼리, 내항 안쪽에 있다. 외항은 우양끼리 곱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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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곱하면 앞에 부분부터 AD는 BC다. AD는 BC다. 네. 그래서 전기기능사 얘를 그 계산 문제를 하시려면 이런 분수부터 뭐 분수의 합차, 곱셈, 나눗셈, 그다음에 비례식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그쵸? 그래서 이 내용들은 기초수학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풀어보시고요. 다음 이제 로그와 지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로그 공식입니다. 로그의 덧셈은 곱셈과 같다. 그래서 로그는 로그 뭐 a의 x, 로그 a의 y. 이런 덧셈은 뭐와 같다? 로그 a의 x, y와 같다. 그래서 뭐냐? 로그 곱셈은, 로그의 곱셈은 로그 덧셈으로 풀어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로그 밑에 보면 또 로그의 뺄셈은 나눗셈과 같다. 로그의 뺄셈은 나눗셈과 같다. 그래서 로그 a분의 x, y는 로그 ax 로그 ay와 같다. y와 같다. <clears throat> 그래서 덧셈은 곱셈이고 뺄셈은 나눗셈이다 라고, 나눗셈은 빼주고 그다음에 곱셈은 더해달라. 네, 그래서 로그 문제가 나오면, 이 x 문제가 나오면 풀어서 여러분들이 공식을 적용해줘서 풀으셔야겠죠. 그래서 예를 보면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제 로그 ax의 n승은 그다음에 n 로그 ax와 같다. 예를 들어보면 로그 10의 천승이다. 천승이다. 그러면 로그는 로그 천승은 10의 3승이죠. 3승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3을 앞으로 빼주고 얘 같으니까 1이죠. 10와 10 같으면 같은 숫자면 1입니다. 로그는 같은 숫자면 1이다. 그래서 답은 3이다. 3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대수 공식, 지수에 대해서 대수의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A의 M승은 A의 N승이다. 얘도 뭐냐? A의 M 플러스 N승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곱한 거는 더해주란 거죠. 그렇죠? 그래서 또 A의 N승은 A의 M승이다. 얘는 A의 곱셈은 더하고 나눗셈은 빼주란 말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가로가 있고요. A의 M승은 N승이다. 얘는 A의 M의 N승이다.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A 마이너스 B다. 얘는 A의 제곱, B의 마이너스 제곱이다. 각각 한번 볼까요? A의 M승, 예를 들어서 2의 3승, 그 다음에 2의 뭐 4승이 있다. 얘는 2의 3 플러스 4니까 2의 7승이다. 2의 7승이다. 얘도 또 마찬가지로 2의 3승이 있고요. 2의 8승이 있습니다. 얘는 2의 8승 마이너스 3승이니까 2의 5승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2의 3승이 있고 뭐 4제곱이 있다. 2는 3 곱하기 4. 답은 2의 12승이 되겠죠. 그렇죠? 얘는 왜 A-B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풀어서 <clears throat> 어떻게 곱하시는지 아시죠? 얘는 이렇게 한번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그 다음에 얘도 얘 곱하고 얘 곱해주겠죠. 순서대로. 그렇죠? 순서대로 하면 A의 제곱은 A의 제곱은 A 제곱 마이너스 AB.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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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플러스 AB, 그 다음에 B의 제곱. 그럼 얘가 없어지죠. 그쵸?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그쵸? 네. 그래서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clears throat> 다음으로 이제 삼각함수입니다. 삼각함수, 피타고라스 정리, 뭐 직삼각형 원리를 좀 여러분들 피타고라스 정리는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예. 기능사 계산 문제에서 이 삼각함수에 관한 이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타로 하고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밑변, 밑변, 빗변, 빗변. 얘를 높이라고 하겠습니다. 높이. 그래서 밑변을 우리가 A라고 하고요. 빗변을 P, 그다음에 높이를 C라고 하겠습니다. C라고. 자, 여기 보시면 코사인 세타부터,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하냐? 우리 코사인 앞에 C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C를 하면 빗변분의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이죠. 얘는 뭡니까? B분의 A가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이 빗변분의 밑변이다. 사인 세타는 우리가 사인 세타는 이렇게 꼰다 생각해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얘는 B분의 C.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세타입니다. 탄젠트는 T죠. 그래서 우리 예, 그렇죠. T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밑변분의, 얘만 밑변분의 <clears throat> 높이가 되겠죠. A분의 C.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빗변이 있는데 빗변은 <clears throat> 밑변 제곱분의 높이의 제곱. 빗변은 밑변 제곱분의 높이의 제곱. 그렇죠? 그래서 B는 <clears throat> A 제곱분의 C의 제곱. 삼각함수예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알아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의 기본 성질이 있습니다. 삼각함수의 기본 성질. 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세타다. 뭐 sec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1이다. 그다음에 코세크 세타는 사인분의 뭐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이 5번과 6번 이 두 개만, 전기기능사에서 이 두 개만. 왜냐하면 이 공식을 이용해서 사인 세타나 코사인 세타를 풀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코사인 세타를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를 구하려면 넘어가죠. 그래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그죠? 그죠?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줘서 풀어야겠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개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질이 있는데 다 일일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5번하고 6번 기본 성질만. 그리고 이 삼각함수의 특수각입니다. 삼각함수의 특수각, 삼각함수의 특수각. <clears throat> 삼각함수의 특수각입니다. 먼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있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외우실 때 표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 0도는 위에서부터 010, 그 다음에 10x다. 90도는 <clears throat> 좌측은, 그 다음에 탄젠트 90도는 1이, 45도는 1이다. 이 정수 부분을 먼저 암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얘들은 좀 상호작용을 합니다. 반대가 크로스로. 사인 30도가 2분의 1인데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다. 그쵸? 그 다음에 45도는 같다. 그 다음에 60도는 2루트 3인데 코사인 30도가 2루트 3이다. 그쵸? <clears throat> 사인 30하고 코사인 60하고, 그쵸? 그 다음에 사인 60도하고 코사인 30도하고 같죠? 그 다음에 45도는 똑같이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그쵸? 그쵸? 예. <clears throat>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그쵸? 그래서 이런 특수각들을 여러분들이 외우시고 나서 이렇게 예제 빈 칸을 채워서 한번 넣어 보세요. 네. 다음으로 이제 단위계입니다. 챕터 3의 단위계. 먼저 보조 단위입니다. 뭐 전류, 저항, 전압 등에 쓰이고요. 그 다음에 기호는 뭐 테라가 있고 기가, 기가, 메가, 킬로, 뭐 이제 헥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센티, 그다음에 밀리, 밀리, 마이크로, 그다음에 나노, 피코. T는 테라라고 우리 휴대폰 배터리나 우리 그 외장하드 테라, 1테라, 1테라라고 10의 12승이다. 기가, 우리 기가, 기가바이트 하죠. 그래서 얘는 10의 9승. 그다음에 메가, 메가면 10의 6승, 6승.
그렇죠? 6승. 그 다음에 킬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킬로는 10의 3승. 그 다음에 헥토는 10의 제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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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센티는 10의 마이너스 2승. 그 다음에 밀리는 10의 마이너스 3승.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 나노는 10의 마이너스 9승, 피코는 10의 마이너스 12승이다. 12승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예, 메가부터 테라, 그리고 센티부터 피코, 이 두 개는 뭐 킬로는 10의 3승이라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자주 나오는 거는 이 마이크로, 나노, 피코 이 세 개의 배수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겠죠. 그쵸? 그쵸? 예. 아셔야겠죠. 예. 그쵸? 자, 단위계를 하기, 그래서 전기기호 및 문자를 하기 전에 우리가 그 앞에서 이제 복소수라는 거를, 죄송합니다. 복소수라는 거를 빠뜨렸어요. 그냥 복소수는 뭐만 기억하면 되냐? 뭐만? J, J제곱, J3승, J4승이 이렇게 있다. J4승이. 그래서 J의 1승은 그냥 J고요. 그렇죠? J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그 다음에 J의 3승은 그대로 J고요. 마이너스 J고요. 그 다음에 J의 4승은 1이다. 그래서 이 네 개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이 복소수를 계산을 하실 때, 예, 유용하게 쓰인다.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1, 2, 3, 4. J 마이너스 1, 뭐 J 마이너스 1, 마이너스 J, 그다음에 1 이렇게 네 개가, 예, 순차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 부분만, 네 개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예.
다음으로 이제 전기 기호 및 문자입니다. 전기 기호 및 문자 보면 전기저항부터 뭐 전류, 기전력, 뭐 전압, 전위차, 뭐 유효전력 다 있습니다. 뭐 이거를 외우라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그 다음 시간부터 배울 전기 이론과 기기를 배우면 <clears throat> 이런 전기 기호나 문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전기 기호와 문자가 다 있기 때문에 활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활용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호와 문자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문제를 풀겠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전기 문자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단위가 이렇게 작성하시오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전기 기호 및 문자까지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전기 이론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